문제 삼 번입니다. 다음 중 쿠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어, 쿠키 하게 되면 뭔가요? 특정 웹사이트 접속 시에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접속 정보를 가지고 있는 파일이 바로 쿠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쿠키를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요. 혹시 그런 거 있나요? 우리 인터넷 접속을 할 때요. 어떤 사이트에 접속을 할 때 보통은 뭐 하죠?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비밀번호 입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자주 접속하는 사이트 같은 경우는 어때요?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그때그때 입력하지 않고 어떻게 한 번 입력하고 그 다음부터는 자동 로그인 되게 만들어 놓을 수 있죠. 설정해 놓을 수 있죠. 이렇게 자동 로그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이러한 접속 정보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바로 뭘 이용한 거냐? 바로 쿠키를 이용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쿠키라는 거, 특정 웹사이트 접속 시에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접속 정보 가지고 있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일 번 보시면 인터넷 사용 시 네트워크에 접속하기 위한 프로그램 했는데 음, 네트워크에 접속하기 위한 프로그램, 이거는요, 웹 브라우저에 대한 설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니 크롬이니 하는 이러한 웹 브라우저들 있죠. 웹 브라우저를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삼 번 웹 브라우저에서 기본으로 제공하지 않은 기능을 부가적으로 설치하여 구현되도록 하는 것. 이거 뭐예요? 우리 말 굉장히 많은 액티브엑스라던가 또는 플러그인이 되겠지요. 플러그인 또는 액티브엑스 이러한 것들을 이제 삼 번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고, 사 번 자주 사용하는 사이트의 자료를 저장한 후에 다시 동일한 사이트 접속 시 자동으로 불러오는 것. 이거는요, 인터넷 캐시가 됩니다. 보통 우리가 캐시하고 쿠키를 많이 혼동을 하세요. 그런데 이 쿠키라는 거는요, 접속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동으로 로그인 되게 하는 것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는요, 인터넷 캐시 같은 경우는요, 동일한 사이트 접속 시 자동으로 자료 불러온다 라고 했잖아요. 우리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내가 처음에 인터넷에 접속을 했습니다. 새로운 웹페이지 하나 불러왔어요. 이걸 A라고 합시다. 여기서 내가 무언가를 클릭해가지고요, 다른 페이지로 넘어갔어요. 이걸 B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B를 보다가요, 어떻게 하냐면 뒤로 가기 단추 누르죠. 자, 뒤로 가기 단추 누릅니다. 그러면 바로 A로 넘어와야 되겠지요. 그랬을 때 이 A 화면을 보여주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어, 어떻게 두 가지요? 자, 첫 번째는요, 해당되는 웹사이트에 새로 접속을 합니다. 웹사이트 새로 접속을 해서요, 새롭게 그냥 다시 불러와지는 거예요. 마치 처음 접속하는 것처럼.
자, 두 번째는 어떡하냐. 내가 바로 전에 접속을 했던 페이지잖아요. 그쵸? 바로 전에 접속했던 페이지니까 요 정보를 내가 내 핸드폰이나 내 컴퓨터에다 저장을 해둔 거예요. 요 사, 요 페이지에 대한 내용만. 저장을 해놨다가 뒤로 가게 한다. 그럼 저장된 페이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럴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속도는 어떤 게 빠를까요? 두 번째가 더 빠르겠죠. 새로 다시 접속을 해서 다시 가져오는 것보다 내 컴퓨터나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페이지를 보여주는 게 더 빠르겠지요. 그죠? 이게 인터넷 캐시예요. 내가 내가 한번 접속했던 사이트, 이러한 사이트의 정보를 다시 자동으로 불러와지는 것, 이걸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건지 이해되시나요? 음, 그래서 쿠키에 대한 설명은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여기에서 플러그인이나 액티브엑스 또는 인터넷 캐시의 개념도 같이 봐두시길 바랍니다.